아이들은 언제 성장하느냐라고 누가 한마디로 답변을 해주십사 요청을 하신다면 저는 것이죠.
아이들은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아이를 키우시면서 마치 항공샷을 찍듯이 좀 멀리 바라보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실 수가 있는데, 계속해서 그 분량에 대해서 부모가 이를 악물고 아이에게 이렇게 넘겨주는 연습을 계속해서 하셔야 된다.
유아 초등일 때부터
이제 연말 연초가 되면은 많은 분들께서 이 사회적인 트렌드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된 이제 도서들도 많이 출간이 되는 것 같고 하는데요. 아무튼 이 패션이라든지 문화 현상 그런 것들에는 트렌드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션은 늘 돌고 돈다라는 말이 있고요. 한편으로는 사회적으로 뭔가 이렇게 아껴야 잘 살지, 아끼고 저축하는 현상이 흐르게 되다 보면은 종국에는 또 거기에 대한 반동으로 욜로 한동안 유행을 했었죠. 아무튼 사람들의 어떤 삶의 패턴에는 사회를 좀 관통하는 어떤 현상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고, 그런 어떤 트렌드에 굴하지 않고 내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분들은 자신만의 어떤 육아법이나 철학을 고수해 나가시면서 사회에서 정말 좋은 역할들을 감당해 나가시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트렌드에 흔들리지 않고 아이들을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서 뭔가 저만의 어떤 철학을 가지고 아이들을 이제 키워왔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이들은 언제 성장하느냐라고 누가 한마디로 답변을 해주십사 요청을 하신다면 저는 아이들을 좀 어른처럼 대할 때 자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요즘에 어떤 교육 트렌드라고 여러분들이 많이들 알고 계시던데, 아이들을 너무 오냐오냐 하는 그런 육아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제 자식들을 이렇게 오냐오냐 키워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을 어른처럼 대해주는 것과 오냐오냐 받아들이기만 하는 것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사실 제 주변에서 4050 세대가 우리 아이들을 너무나 온실 속의 화초처럼 키웠다, 이런 비판들을 많이 받는데요. 저 역시도 좀 그런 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키울 때에도 주변을 보면은 예를 들면 스마트폰 같은 거를 사주실 때에도 사회의 어떤 트렌드를 따라가야 된다면서 스마트폰이 처음 나올 당시에 아이들에게 한 분, 두 분 막 사주시던데 이거는 좀 옳지 않다라는 생각을 저는 계속 고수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미루고 미루어서 나중에 스마트폰을 사주던 기억이 나요. 그때도 이렇게 흔쾌히 사준 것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뭔가 부족함 없이 아이들을 키우고 싶으신 마음, 그 마음은 부모로서 저도 너무나 많이 공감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부모님들이 내 아이가 부족한 것들을 이제 바라보시고 너무 이제 안타까워서, 아, 내가 부모로서 우리 아이 정말 잘 키우고 싶기 때문에 이제 여건이 되는 한 혹은 여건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를 왕자 공주처럼 키우고 싶으신 그런 마음들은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잘 구분하셔야 되는데요. 우리 아이들을 굉장히 애기로 보는 거죠. 저는 이 채널을 유지할 때 아이 주도 가치 교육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운영을 하는 셈인데요. 아이가 주도한다라는 말은 여러분, 아기들을 애기처럼 다룬다라는 말의 반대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너무나 애기처럼 본다는 것은, 아, 우리 아이가 부족한 것이 뭐가 없나? 늘 이제 전전긍긍 하시면서 부족함을 부모님이 대신해서 이렇게 채워주려는 그런 문화로서 이제 현상화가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왕자병, 공주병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아, 이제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라는 것에 제가 어떻게 토를 달겠습니까? 저 역시도 너무나 우리 아이들이 세상에 나오고 나서 뭐 제 눈에 보이는 세상이 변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일 정도로 저도 역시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그 마음 충분히 경험을 했지만, 저는 그 사랑하는 마음만큼 아이들을 좀 어른처럼 존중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태어나서 부모의 도움이 100%, 뭐 70, 80% 필요한 아이들한테 벌써부터 아이들을 어른처럼 대하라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이 되어서 갑자기 아이들을 어른으로 보는 시점이 이제 우리 부모님들 세대에서는 제가 봤을 때 20살 아니면 대학을 졸업한 24살, 4, 5살 이 정도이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아이를 그 어른처럼 보셔가지고 갑자기 아이들한테 너 밖에 나가서 이제 돈 벌어서 스스로 독립해서 살아라, 이런 말들을 그때 가서 하신다라는 것은 이렇게 너무나 이제 대접받고 부모님이 대신 해주는 그런 사회 현상 속에서 살아온 아이들한테는 너무나 이 괴리감이 크게 느껴진다라는 것이죠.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아이를 키우시면서 마치 항공샷을 찍듯이 좀 멀리 바라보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사회의 어떤 유행이나 트렌드, 이제 내 아이만 뒤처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아이를 키우시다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아이들에게 부족한 거를 계속 계속 채워주는 형태의 육아를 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 좀 문제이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아이를 어른처럼 대해주고 존중하면서 또 너도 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 그런 육아 철학으로 키우셔야 되는데, 그 반대로 아이들을 키우시게 되시면은 아이들은 부모님한테 더더욱 의존적인 사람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이슈화가 되고 있는 캥거루족의 문제라든지, 이제 20, 30대 여러분들 중에서 부모님과 같이 사는 분들이 거의 태반이시지 않습니까?
아무튼 이런 어떤 문화적인 현상들이 사회 경제적인 측면이 당연히 있다라는 걸 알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20살이 되어서야 갑자기 뭐 청소를 그때서야 시킨다든지, 뭐 20살이 되어서야 갑자기 네가 할 일은 네가 해, 뭐 이렇게 된다라는 것은 사실 이치에 맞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아이들을 잘 키운다라는 것은 그 종착지는 저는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아이의 건강한 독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같이 우리 청년들이 스스로 독립할 수 없는 사회 경제적인 그 흐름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매몰차게 아이한테 너는 왜 독립을 못하니? 라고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기는 합니다만, 어떤 삶의 태도에 있어서는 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충분히 그렇게 미리 연습은 시킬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집안일을 돕는다든지 이런 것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학습에 있어서도 부모님이 다 채워주시는 것의 대표적인 현상이 아이를 이제 학원 뺑뺑이를 시키는 그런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를테면 이제 책 읽는 것도 이것마저도 돈을 들여서 이제 학원 선생님한테 맡기시는 거잖아요. 예, 책은 사실은 혼자서 사유하면서 읽을 때 생각의 독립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인데, 아무튼 이런 현상들이 학습에서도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다는 그 경험을 너무나 많이 했었지만, 그만큼이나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독립적인 인격체로 살아갔으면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한테 저의 생각을 너무 주입하듯이 말하지를 않고 좀 너도 할 수 있어 라는 말을 굉장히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너가 어떻게 될지 몰라 나중에. 지금 좀 부족한 점이 있지만 너한테는 잠재력이 있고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의 어록처럼 늘 말씀드리던 걔가 어떻게 될 줄 알고, 그것은 사실은 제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생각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저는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점도 많고 하지만 부모님들께서 특히나 더 이렇게 아이들을 좀 독립적으로 책임 의식을 키워주시는 그런 육아라든지 교육법을 가지고 키우신다고 하면 사실은 이제 이 교육의 소비자가 바뀌면 그때 정책이라든지 교육 시장이 변화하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 아이를 의존적인 아이로 키우는 것은 아닌가? 이런 성찰을 주기적으로 좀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안 할 때, 아, 이거 너 좀 스스로 좀 하지 왜 안 해? 좀 뭐 이런 말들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얼마나 저 아이의 잠재력을 믿고 저 아이에게 눈을 맞추고 너도 할 수 있다, 너를 신뢰한다, 이런 눈빛을 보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말씀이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엄마표 영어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연말을 맞아서 여러분들 아이들이 이제 한 살 한 살 다시 한번 이제 나이를 먹게 되는 시점이 오고 있는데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면 우리 아이들은 100% 엄마 아빠에게 의존적인 상황에서 태어나지만 이것이 100% 100% 100% 하다가 갑자기 20살에 갑자기 0% 절대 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을 우리 유아 초등일 때부터 계속해서 그 분량에 대해서 부모가 이를 악물고 아이에게 이렇게 넘겨주는 연습을 계속해서 하셔야 된다. 내가 대신 해결해주면 너무나 쉽고 선생님 붙여주면 다 해결되는 문제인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우리 아이들이 한 살 먹을수록 우리 아이들을 어른처럼 좀 대해주고 사랑으로 우리 아이의 독립을 지지하는 그런 어떤 마인드를 가져가신다면 우리 사회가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이 말씀 좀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